여러분, 지금 당장 지갑을 열어서 1,000원짜리 지폐 한 장만 꺼내보세요. 그리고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이 1,000원은 어떤 의미인가요? 편의점에서 껌 한 통 살 수 있는 돈, 그냥 잔돈, 가장 가치 없는 지폐. 만약 이 작은 종이 한 장이 여러분 집안의 재물운 흐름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부적이라고 말씀드리면 믿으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큰 돈만 좇느라 이 1,000원 속에 숨겨진 엄청난 비밀을 놓치고 삽니다. 그래서 돈이 들어오면 족족 새어나가고 아무리 노력해도 제자리 걸음인 경우가 많죠. 오늘 저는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 누구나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1,000원 지폐 풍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상들의 지혜인 배산임수 명당의 원리부터 부자들만 아름아름 실천한다는 지폐 배치법까지 전부 공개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좋은 기운은 선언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댓글창에 100억 대운 받아갑니다라고 딱 한 번만 적어보세요. 그 다짐이 부의 기운을 깨우는 첫 번째 열쇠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쓰는 1,000원 지폐, 사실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풍수학적으로 완벽한 기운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앞면의 퇴계 이황 선생입니다. 조선 최고의 성리학자이자 청렴의 상징이죠. 이는 재물을 탐욕스럽게 좇는 게 아니라 지혜롭게 다스리고 관리하라는 바른 재물운을 의미합니다. 둘째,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뒷면을 보시면 겸재 정선의 계상정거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앞에는 물이 흐르고 뒤에는 산이 받쳐주고 있죠. 네, 바로 배산임수입니다. 지폐 한 장 안에 완벽한 명당의 구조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셋째, 지폐의 색깔입니다. 푸른색은 풍수에서 동쪽 그리고 새벽을 상징합니다. 시작과 성장의 에너지죠. 즉, 1,000원 지폐는 단순한 잔돈이 아니라 부의 씨앗이자 출발점입니다.
이 씨앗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재물나무가 얼마나 크게 자랄지가 결정되는 겁니다. 자, 이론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실전 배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 방법이 있지만 효과가 가장 확실한 세 가지만 엄선했습니다. 이 중 딱 하나라도 오늘 바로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 현관입니다. 현관은 모든 운이 들어오는 입구죠. 준비물은 빳빳한 신권 1,000원 2장과 봉투입니다. 지폐를 봉투에 넣어 현관문 안쪽 기준으로 오른쪽 벽 상단에 붙여두세요. 오른쪽은 양기가 솟아나는 방향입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재물운을 이 1,000원 지폐가 안테나처럼 잡아당겨 집 안으로 끌어들입니다. 이때 높이는 사람 가슴 높이 정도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두 번째, 식탁입니다. 밥이 보약이다라는 말처럼 식복은 곧 재물복과 연결됩니다. 1,000원 지폐를 봉투에 넣어 식탁 밑면 정중앙에 보이지 않게 딱 붙여두세요. 그리고 식탁 위에는 항상 물이나 과일을 두시면 좋습니다. 가족들이 밥을 먹을 때마다 좋은 기운이 돌고 재물이 흩어지지 않고 모이게 됩니다. 집안의 기운을 순환하게 하고 재물운을 트이게 할 수 있는 주방은 특히 음기가 강하고 불을 사용해 음식을 만드는 공간이었어. 불은 활기와 변화를 상징하며 특히 이곳에 1,000원 지폐를 두면 재물운이 강해져 금전이 계속 쌓이고 가정의 번영을 끌어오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이외 주방에서 두어야 할 구체적인 위치로는 싱크대나 수납장 안쪽에 넣어두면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지속적으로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부엌의 동쪽이나 남쪽에 봉투를 두면 더욱 효과적일 수 있는데요. 이 방향들은 풍수에서 번영과 성장을 상징하기 때문에 재물운을 더욱 끌어당기기 좋은 위치입니다. 아울러 거실은 가족들이 모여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죠. 풍수적으로 거실은 집안 전체의 기운이 모이고 흐르는 곳으로 가정의 화목과 번영을 상징하는 공간이므로 책장 안쪽이나 탁자, 서랍 또는 가구의 내부와 같은 곳에 보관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의 지갑입니다. 이게 가장 쉽지만 중요합니다. 가장 깨끗한 신권을 지갑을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맨 앞칸에 넣어두세요. 이 돈은 문지기입니다.
돈이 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들어오는 돈을 반겨주는 역할을 하죠. 여기서 진짜 고수들만 아는 디테일 하나 더. 지갑이나 현관에 두실 때 퇴계 이황 선생의 얼굴이 집 안쪽 혹은 지갑 안쪽을 바라보게 넣으셔야 합니다. 시선이 밖을 향하면 재물이 밖으로 나가고 안을 향하면 재물이 들어와 쌓이는 형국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결과를 바꿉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아, 그냥 아무 데나 붙여놓으면 되겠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절대 안 됩니다. 잘못하면 오히려 있는 복도 차버릴 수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네 가지 철칙 메모하세요. 첫째, 꼬깃꼬깃한 헌돈은 절대 쓰지 마세요. 여러 사람 손을 탄 돈은 기운이 혼탁합니다. 반드시 은행에서 신권으로 교환해서 사용하세요. 깨끗한 종이에 깨끗한 기운이 깃듭니다. 둘째, 이렇게 배치한 1,000원은 절대 쓰면 안 됩니다. 급하니까 이거 쓰고 나중에 채워 넣지 뭐 하는 순간 공들여 쌓은 기운의 고리가 끊어집니다. 이 1,000원은 돈이 아니라 부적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셋째, 제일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냉장고 위, 전자레인지 위에는 절대 두지 마세요. 냉장고의 차가운 기운은 돈줄을 얼어붙게 하고 전자레인지의 강한 화기와 전자파는 돈의 기운을 태워버립니다. 돈은 조용하고 안정된 곳을 좋아한다는 점 명심하세요. 마지막으로 1년에 한 번은 교체해 주세요. 종이의 기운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매년 설날이나 입춘에 새 돈으로 바꿔주시면 묵은 기운은 보내고 새로운 대운을 맞이하는 최고의 의식이 됩니다. 여러분, 풍수는 미신이 아닙니다. 환경을 바꾸고 마음가짐을 바로잡아 흐름을 바꾸는 환경과학입니다. 1,000원 한 장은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작은 돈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정성과 의미를 믿고 실천하는 사람에게는 100억 이상의 가치를 가진 씨앗이 될 것입니다. 오늘 당장 깨끗한 신권 한 장 준비해서 집안의 기운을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부의 숲을 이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100억 대운 받아갑니다라고 한 번 더 확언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